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밤 열 시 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 맞이해서 삼 일 주일 밤입니다. 제가 한 가지 계획을 세운 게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성경을 같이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순서대로 말씀을 같이 알아가고 싶습니다. 성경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절대 진리 이렇게 부르고 믿고 있거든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말씀이고 왜 절대 진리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답하기가 또 그리 쉬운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은 사람의 말도 있고 짐승의 말도 있고 사탄의 말도 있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이냐 얘기를 하면은 선뜻 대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은 절대 진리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절대 진리냐 얘기할 때 그 증거를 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절대 진리를 한다면 더 이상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진리 하나라는 겁니다. 성경이 오직 절대 진리요, 다른 건 진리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절대 진리라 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분명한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추적해보고 확인해보고 우리가 이래서 성경을 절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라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도록 같이 성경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세하게 성경을 나누려면은 시간이 너무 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에, 부분 부분, 그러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전부 다 우리가 나누면서 또 혹 알고 싶은 거, 혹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들을 받아서 어, 성경을 통해서 나누고 확인해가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가운데 성경 중에서 성경 신구약의 전체의 요절이 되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성경관이에요. 바울의 성경관, 베드로의 성경관, 각 성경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관들이 다 일맥상통을 한다. 그래서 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성경관을 우리가 나눠보고 생각해 보면서 어, 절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인 이 말씀을 추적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예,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내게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예수님의 성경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성경관도 여기에 맞도록 성경관을 갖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관을 가지고서 성경을 들여다볼 때에 좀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절대 진리라 하면은요, 이 주장 따로 있고 저 주장 따로 있고 각자 나름대로의 주장이 다 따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리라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절대 진리라 얘기할 수 없어요. 그냥 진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절대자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절대라는 건 뭐예요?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여기서 성경이라 얘기하는 성경은 뭐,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구약 성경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알고 너희가 성경을 상고하는데 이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했다 이 말이에요. 그럼 구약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했다 이 말입니다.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했다 이 말이에요. 어느 한 절, 어느 한 절, 어느 한 절, 어느 한 절만 기록한 게 아니고 그게 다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 성경 약속이라고 하잖아요. 구약을 옛 약속, 신약하면 새 약속 이렇게 말합니다. 좀 더 얘기하면은 구약은 언약, 신약은 성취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구약은 어떤 언약을 했느냐? 구약 성경은 예수님 언약한 거예요. 우리가 이걸 다 뭐라고 합니까? 메시아 언약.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입니다. 헬라어는 그리스도입니다. 한국어로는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그게 바로 구약에 말하는 겁니다. 메시아를 언약했다 이 말이죠. 예수님을 언약했다 이 말이에요. 그건 바로 무엇을 언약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 언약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약에서는 그 하나님 나라 성취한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자신이 증거하고 성령께서 증거하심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한테 언약한 말씀, 그 말씀이 뭐예요? 자손, 땅, 통치입니다. 이 세 가지는 나라의 나라 구성의 기본 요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라 약속한 거예요. 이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나님 나라. 그걸 우리는 천국이라 얘기하죠. 그 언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구약은 언약인데, 예수님 언약인데, 이건 메시아 언약이고, 이건 하나님의 나라 언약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뭐예요? 그것을 성취해가는 겁니다. 이루어가는 거예요. 나라에 자손이 세움이 있고, 땅이 있고, 통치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그 모습이 신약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가면은, 아, 내가 하나님 백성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소중한 사람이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나는 영생을 받은 자구나. 영생을 얻은 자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게 돼 있습니다. 바꾸라 해서 바꿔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봤지만 바꾸라 바꾸라 한다고 바꿔집니까? 깨닫게 되고 알게 되면은 바꾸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잘 알게 되면은 아는 가운데서 삶이 나오거든요. 그 삶이 감사로 나오고 찬양으로 나오고 하나님 경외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게 되는 거지, 살아야 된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살아가면서 기쁨이 있고 찬송이 있고 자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이 성경의 요절이 되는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이 왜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 왜 절대 진리인가를 확인하며 추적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이해가 안 되고 모르겠는 것은 댓글로서 질문을 남겨주면 그때그때 답을 해드리고, 또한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답을 갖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곳은 거실에 이 탁자입니다. 그곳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옷을 이렇게 하는데 맨날 뭐 비슷한 옷, 똑같은 옷 입고 나오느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뭐 집안에서 이렇게 하는데 넥타이 메고 뭐, 어, 차리고 이러고 할 필요 있겠습니까? 어, 어쨌든 내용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도 듣고 보시고 의문되는 거 이런 게 있으면 어, 댓글로 올려주시면 어, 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게 뭐 그리 중요한가? 기독교인으로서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아간다는 것. 그 기쁨이 솟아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삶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지금께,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분명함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두려움이 없고 그러기에 내 삶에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당당하고 자신이 있어요. 왜요? 이 삶을 누가 이끌어가니까요? 하나님이 이끌어가니까요. 그 하나님 누구라고요? 내 아버지입니다.
내 아버지가 이끌어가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삶의 기쁨과 자신감과 당당함이 있어서 멋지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